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두 가지 힘이 있습니다. 바로 겸손과 교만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그러기에 높은 권능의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겸손한 사람이 기도하죠. 겸손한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교만은 우리의 잘못을 보지 못하게 하고 오만과 몰락의 길로 인도합니다. 사실 기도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은혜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착각하는 우리의 보이지 않는 교만인 것입니다. 본문은 이 두 가지 힘의 결과를 우리 모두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천사의 인도를 받아 출옥한 베드로는 마가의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도착해 문을 두드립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렸는데 이때 어린 여종 로데는 너무나도 놀란 나머지 베드로에게 문을 열어주는 것도 잊어버리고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다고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그런데 안에서 기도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그 반응이 놀랍죠. 십오 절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사람들은 미쳤다, 그의 천사다 라고 믿지 않습니다. 베드로를 죽음의 위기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하던 이들조차 그의 출옥을 바로 믿지 못할 만큼 이 사건은 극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어 응답하시죠. 십육 절 십칠 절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기도하던 이들은 문을 열고 베드로를 직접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신을 이끌어 출옥하게 된 과정을 말하고 이 사실을 야고보와 다른 형제들에게 전하라고 당부하고 떠납니다. 여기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고 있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말합니다. 베드로가 다급하게 마리아의 집으로 갔던 것은 헤롯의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복음을 위한 증거가 되도록 형제들에게 전하기 위해 찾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던 이들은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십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출옥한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헤롯은 파수꾼들을 문초하고 그들을 처형했습니다. 죄수가 탈옥하면 파수꾼이 자신의 목숨으로 대신 그 값을 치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를 죽여서 유대인의 환심을 사려던 헤롯은 결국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갔습니다. 헤롯은 지도자들만 죽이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오직 그리스도이심을 그는 몰랐던 것이죠. 세상 권력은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오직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담대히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갈릴리에서 나는 양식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헤롯의 환심을 사기 위해 화친을 청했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연설할 때 헤롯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이십이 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의 연설을 듣고 그것이 신의 소리라고 거짓으로 추앙하며 칭송했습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신은 그저 양식을 주는 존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의 권력과 자본이 우리 생존을 좌우하는 것처럼 보여도 거짓과 불의를 눈 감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광을 다른 것에 돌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십삼 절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주의 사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그 헤롯을 쳐서 벌레의 밥이 되게 했습니다. 헤롯 아그립바는 권력을 즐기면서 자신보다 위대한 존재는 없을 것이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방만한 통치도 하나님을 대적한 것도 자신의 지혜로 여겼을지 모릅니다. 겨우 제국의 귀퉁이 한 땅을 차지하고서도 사람은 이렇게 권력에 눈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헤롯의 교만을 꺾으셔서 한낱 벌레의 전리품이 되게 하십니다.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고 자기 영광을 구하기 위해 교회를 핍박하고 사도들을 죽이고 박해했던 헤롯은 비참한 죽음이라는 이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그에 반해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부흥을 맛보았습니다. 진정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낮추고 비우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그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영광을 내가 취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